나도 되게 열심히 했는데 안 하는데?
여자바 건이가 좀 이제 많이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많이 몸이 허약해져가지고.
그래도 너는 이기지.
<laughs> 보호대는 왜 찢어졌어?
네가 3라운드 끝내고 스쿼트 snatch 3개 하고 끝나면 이제 4개부터 시작하는 거야.
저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야?
자기 끝난 지점에서 시작하면 된다. 4번 하잖아.
아, 어.
그러니까 이제 내가 3라운드 돌고 스쿼트 snatch 3개 했는데 끝났어. 그럼 다음 1분 쉬고 다음 세트 들어갈 때 스쿼트 snatch 4개부터 이렇게 그냥 쭉 이어서.
1분 쉬고.
리셋이 아니라.
그런 다음에 이건 이어서 하는 거야? 싱글 이거? 헤비 싱글?
그냥 끝나 쉬고 쉬고.
쉬고.
나는 이거 탱커랑 풀업으로 해야 돼.
도박이네. 몇 라운드 할 거야 너?
4라운드.
어? 4라운드?
아니. 15라운드, 의섭이 몇 라운드? 나 13. 13? 너는?
12 플러스 10.
거의는?
11.
11, 너는?
구라이.
구라이. 나 중간에 사람끼리 같이 해. 나랑 명식이랑 할게. 어. 오케이. 아예.
아까 135보다 가벼워 보이는데. 한번 먼저 들어가. 한번 들어가. 아.
아이. 우와. 무겁다면서 가벼운데.
이게 아마 힘들 거야 원래.
재현아 잡자 야. 여기까지 왔는데 잡아야지.
아이.
가벼운데. 뒤에서 철민이 형 비웃고 있었어. 뭐 한 거야? 뭐 한 거야, 씨. 야, 씨. 야! 뭐 하냐, 씨.
오, 나이스.
와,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찍을 힘이 없었다, 영상.
와, 힘들어. 씨.
고생하셨습니다.
애기해. <laughs> 애기해.
그러니까.